가느다란 실이 쪽빛으로 물든 모시 위를 수놓아 한 떨기 매화로 피어날 때 세상의 모든 소란은 잠시 숨을 죽이는 듯했다. 북촌의 고즈넉한 한옥공방 수연당. 창호지 문틈으로 스며드는 햇살 아래 한지시대 초반은 오늘도 말없이 바늘을 돌렸다. 투박하지만 정갈한 손, 오랜 작업으로 자리 잡은 굳은 살 위로 할머니의 숨결이 느껴지는 듯했다. 할머니의 기일이었다. 텅 빈 공방 안에는 오래된 나무향과 은은한 차향기, 그리고 지수의 깊은 그리움만이 감돌았다. 그녀에게 자수는 단순한 손재주가 아니었다. 할머니와 자신을 잇는 끈이자 빠르게 변하는 세상 속에서 유일하게 변치 않는 가치를 되새기게 하는 의식이었다. 며칠 후 수연당의 낡은 대문이 열리고 박진우 변호사 오수방가 들어섰다. 지혜로운 눈빛과 온화한 미소, 그는 지수 할머니의 오랜 벗이자 법률 대리인이었다. 늘 그렇듯 따뜻한 차를 나누던 중 박 변호사는 조심스럽게 서류 봉투 하나를 내밀었다. 할머니의 유언장이었다. 지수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다. 내용은 충격적이었다. 평생 바느질과 함께 살아온 할머니가 국내 최대 아이패션 플랫폼 기업 스타일 에이아이의 숨겨진 대주주였고 그 모든 지분을 유일한 혈육인 지수에게 남긴다는 것이었다. 강남 테헤란로의 번쩍이는 빌딩, 유행을 선도하는 트렌디한 기업, 그 모든 것이 평생 북촌 골목을 벗어나 본 적 없는 지수에겐 너무나 낯설고 아득한 세계였다. 며칠 밤낮을 고민했다. 할머니는 왜 자신에게 이토록 무거운 짐을 남기셨을까? 바느질밖에 모르는 자신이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혼란스러움 속에서 문득 할머니의 마지막 말씀이 뇌리를 스쳤다. 지수야, 내 그 작은 바늘 끝에서 피어나는 마음결이 언젠가는 그 낯선 곳에서도 환하게 빛을 발할 날이 올 것이다. 할머니의 깊은 눈빛이 떠올랐다. 어쩌면 할머니는 자신에게 또 다른 세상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일지도 모른다. 지수는 스타일 에이아이에 대해 더 알아보기로 결심했다. 박 변호사는 그런 지수의 마음을 읽은 듯 조심스럽게 한 가지 제안을 건넸다. 회장님의 손녀라는 사실을 숨기고 한번 회사에 들어가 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멀리서 지켜보는 것보다 직접 부딪혀보는 것이 더 많은 것을 알려줄 겁니다. 지수는 마른 침을 삼켰다. 그것은 마치 깊이를 알 수 없는 물속으로 뛰어드는 것과 같은 두려움을 동반한 결정이었다. 새하얀 운동화에 단정한 면바지, 조금은 어색한 정장 재킷 차림의 지수가 스타일 에이아이 디자인팀 인턴으로 첫 출근하는 날이었다. 강남 테헤란로의 우뚝 솟은 유리 빌딩은 그 자체로 압도적이었다.
로비에서부터 느껴지는 화려하고 역동적인 분위기, 직원들의 세련된 옷차림과 빠른 걸음걸이, 쉴 새 없이 울리는 스마트폰 알림 소리까지 지수에게는 모든 것이 낯설고 긴장되었다. 디자인팀 사무실은 마치 패션 잡지 화보 속 한 장면 같았다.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인테리어, 곳곳에 놓인 감각적인 소품들, 그리고 저마다 개성 넘치는 옷차림의 팀원들. 지수는 그 속에서 마치 다른 행성에서 온 이방인처럼 느껴졌다. 한지수 씨라고 했죠? 이쪽으로 와서 자리 안내받으세요. 팀장의 딱딱한 목소리에 지수는 황급히 고개를 숙였다. 그녀의 어딘가 어수룩해 보이는 태도와 수수한 옷차림은 팀 내에서 세상 물정 모르는 낙하산이라는 수군거림을 낳기에 충분했다. 누구 하나 살갑게 말을 걸어오는 이 없었고 점심시간이면 다들 삼삼오오 짝을 지어 사라졌지만 지수는 늘 혼자 도시락으로 끼니를 때웠다. 하지만 지수는 좌절하지 않았다. 묵묵히 주어진 일을 해내며 조용히 동료들을 관찰했다. 그들의 대화, 표정, 업무 방식 하나하나가 그녀에게는 새로운 배움이었다. 회사의 실질적인 권력자는 최민준 상무, 사십 대 후반이었다. 날카로운 눈매에 한치의 흐트러짐 없는 최고급 맞춤 정장, 그의 등장은 언제나 사무실 공기를 싸늘하게 만들었다. 회의 시간, 그는 숫자로 증명되지 않는 모든 것을 가차없이 잘라냈고 실적이 부진한 팀에게는 냉혹한 질책을 퍼부었다. 직원들은 그의 앞에서 숨조차 크게 쉬지 못했다. 지수는 그런 최 상무의 모습을 보며 회사의 차가운 단면을 어렴풋이 감지했다. 이곳은 따뜻한 인간미보다는 철저한 성과와 효율성만이 미덕으로 여겨지는 곳이었다. 그러던 중 지수는 김미나라는 젊은 디자이너를 알게 되었다. 뛰어난 재능을 가졌지만 어딘가 지쳐 보이는 눈빛. 그녀는 처음에는 지수를 다른 팀원들처럼 경계하는 듯했다. 하지만 지수가 밤늦게까지 남아 굳은 일을 도맡아 하거나 도움이 필요한 동료에게 조용히 손을 내미는 모습을 몇 번 목격하면서부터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미나는 가끔 지수에게 회사 생활에 대한 조언을 건네기도 하고 점심시간에 슬쩍 그녀의 옆자리에 앉기도 했다. 지수에게 미나의 존재는 낯선 회사 생활의 작은 위안이었다. 어느 날 회사 전체에 신규 디자인 프로젝트 공모전 공고가 붙었다. 개인의 창의성을 마음껏 발휘할 기회였지만 대부분의 직원들은 기존 업무에 치여 엄두를 내지 못하는 분위기였다. 지수는 며칠 밤을 새워 공모전을 준비했다. 그녀가 구상한 것은 전통 자수 문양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에이아이가 생성한 패턴과 결합하는 방식의 액세서리 및 의류 라인이었다. 할머니에게 배운 수많은 전통 문양과 자수 기법들이 그녀의 머릿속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어 피어나는 듯했다. 지수는 자신의 이름 대신 수연이라는 익명으로 디자인 컨셉을 제출했다. 심사 과정은 냉정했다. 특히 최민준 상무는 수연의 디자인을 보자마자 코웃음을 쳤다.
아이디어는 참신하지만 이걸 어느 세월에 손으로 만듭니까? 수익성은 있습니까? 요즘 젊은이들이 이런 고리타분한 걸 좋아할 것 같습니까? 그의 날카로운 지적에 다른 심사위원들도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몇몇 젊은 심사위원들과 심사보조로 참여했던 김민아는 수연의 디자인에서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독특한 매력과 가능성을 발견하고 남몰래 감탄했다. 결과는 예상대로였다. 수연의 디자인은 최종 수상작에는 들지 못했지만 참신한 아이디어상이라는 애매한 이름의 특별상을 받는 데 그쳤다. 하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다. 익명으로 제출된 수연의 디자인 컨셉 중 일부가 패션 관련 온라인 커뮤니티에 유출되면서 예상치 못한 반응을 얻기 시작한 것이다. 이런 디자인 완전 취저. 어느 브랜드 거죠? 당장 사고 싶다. 에이아이랑 전통 자수의 조합이라니 힙스터 감성 제대로네. 젊은 세대들의 뜨거운 관심은 작은 불씨처럼 번져나갔다. 지수는 자신의 책상 서랍 깊숙이 넣어둔 자수 실패를 만지작거리며 희미한 미소를 지었다. 어쩌면 아주 작은 가능성의 씨앗이 뿌려진 것일지도 몰랐다. 그 무렵 박진우 변호사가 다시 지수를 찾아왔다. 그는 스타일 에이아이의 최근 재무 상태와 최민준 상무의 과거 행적에 대한 자료들을 건네며 그의 숨겨진 야심을 경고했다. 최 상무는 회장님께서 돌아가시기 전부터 회사를 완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는 계획을 치밀하게 세워왔던 것 같습니다. 아마 익명의 디자이너와 지수 씨의 관계를 의심하기 시작했을 겁니다. 늘 조심하셔야 합니다. 박 변호사의 말에 지수는 긴장감을 느꼈다. 최민준이라는 인물은 생각보다 훨씬 더 위험한 존재일 수 있었다. 김민아는 점점 더 지수에게 마음을 열었다. 그녀는 지수가 단순한 낙하산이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수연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디자이너가 바로 지수일지도 모른다는 강한 확신을 갖게 되었다. 어느 날 퇴근길, 미나는 용기를 내어 지수에게 말을 걸었다. 지수씨, 혹시 수연 디자인 지수씨 아이디어 맞죠? 지수는 잠시 망설였지만 미나의 진심 어린 눈빛에 결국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비밀스러운 동지가 되었다. 미나는 지수의 디자인을 발전시켜 소규모 온라인 펀딩 프로젝트를 진행해보자고 제안했다. 젊은 세대들이 열광했던 그 디자인을 실제로 만들어 세상에 내보이자는 것이었다. 지수는 망설였지만 미나의 열정과 박 변호사의 격려에 용기를 냈다. 두 사람은 주말마다 수연당에 모여 밤늦게까지 시제품을 만들고 펀딩 페이지를 꾸몄다. 지수의 섬세한 손길과 미나의 현대적인 감각이 만나 탄생한 자수 액세서리와 작은 소품들은 펀딩 시작과 동시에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다.
목표 금액은 하루 만에 달성되었고 주문은 계속해서 밀려들었다. 젊은 세대들은 할머니 옷장에서 나온 듯하지만 왠지 힙한 지수의 디자인에 열광했다. 이 작은 성공은 최민준 상무의 심기를 건드리기에 충분했다. 그는 익명의 디자이너 수연과 한지수, 그리고 김민아 사이의 연결고리를 눈치채고 노골적으로 그들을 압박하기 시작했다. 지수와 민아에게는 과도한 업무가 주어졌고 사소한 실수에도 공개적인 질책이 이어졌다. 팀 내에선 은근한 따돌림 분위기가 조성되었다. 최 상무는 특히 지수를 향해 인턴 주제에 딴 생각 말고 주어진 일이나 제대로 하라며 경고를 날렸다. 지수는 회사의 부조리함을 더욱 깊이 목격했다. 성실한 동료의 아이디어를 자신의 것인 양 가로채는 중간 관리자, 비정규직이라는 이유로 부당한 대우를 받는 계약직 직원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알면서도 묵인하는 듯한 회사의 분위기. 그녀는 분노했고 동시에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더욱 절실하게 고민했다. 할머니가 남긴 유산은 단순한 부의 상속이 아니었다. 그것은 어쩌면 이 거대한 조직 안에서 잊혀가는 진정한 가치를 되찾으라는 무거운 책임감이었을지도 모른다. 최민주는 지수가 스타일 에이아이의 대주주라는 심증을 거의 굳혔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지수를 얕보고 있었다. 세상 물정 모르는 순진한 아가씨. 할머니 덕에 갑자기 돈벼락을 맞았지만 경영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풋내기. 그는 다가오는 이사회에서 지수를 공개적으로 망신시켜 경영에서 완전히 배제하고 회사를 자신의 손아귀에 넣을 완벽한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그 계획의 일환으로 그는 지수의 유일한 안식처이자 할머니의 유산인 수연이 포함된 북촌 일대의 재개발 문제를 거론하며 지수를 심리적으로 압박하기 시작했다. 수연당이 사라질 수도 있다는 불안감은 지수를 깊은 고민에 빠뜨렸다. 긴장감이 감도는 나날들이 이어졌다. 최민준 상무는 마침내 긴급 이사회를 소집했다. 이사회 안건은 회사의 미래 발전을 위한 효율적인 경영구조 개편 및 대주주의 역할 재정립이라는 거창한 이름으로 포장되어 있었지만 실상은 한지수의 의결권을 제한하고 경영 참여를 막으려는 속셈이었다. 이사회 당일 회의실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다. 최민주는 준비된 자료들을 능숙하게 제시하며 지수의 경영 능력 부재를 조목조목 비판했다. 그의 말은 교묘했고 때로는 노골적으로 지수를 폄하했다. 한지수 씨는 훌륭한 자수 기술을 가졌을지는 모르나 현대 기업 경영에 대해서는 문외한입니다. 그녀의 감상적이고 비현실적인 아이디어들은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서 스타일 에이아이의 발목을 잡을 뿐입니다. 주주 여러분, 우리는 냉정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회사의 미래를 위해 한지수 씨의 의결권에 일정한 제한을 두는 것을 심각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최민준은 마치 승리를 예감한 듯 여유로운 미소를 지으며 이사들을 둘러보았다. 대부분의 이사들은 그의 논리에 수긍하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궁지에 몰린 듯 보이던 지수는 잠시 눈을 감았다. 할머니의 따뜻한 미소와 내 마음결이 빛을 발할 날이 올 것이다 라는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다. 그녀는 천천히 눈을 뜨고 떨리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저는 경영에 대해 아는 것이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숫자가 전부가 아니라고 믿습니다. 지수는 자신이 익명으로 진행했던 온라인 펀딩 프로젝트의 과정과 결과를 담담하게 설명하기 시작했다. 작은 아이디어가 어떻게 젊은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그들이 보내온 따뜻한 후기들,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진정성의 힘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리고 그녀는 가방에서 작은 자수틀과 형형색색의 실을 꺼냈다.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것은 이것뿐입니다. 지수는 즉석에서 자수를 놓기 시작했다. 가느다란 바늘이 천 위를 오가며 만들어내는 섬세하고 아름다운 문양은 마치 살아있는 듯했다. 그녀의 손끝에서 피어나는 색색의 꽃과 나비는 회의실의 차가운 공기를 부드럽게 감쌌다. 이사들은 숨을 죽이고 그녀의 손놀림을 지켜보았다. 그 어떤 화려한 프레젠테이션보다도 강력한 울림이었다. 지수는 마지막 한 땀을 수놓고 조용히 말했다. 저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치를 믿습니다. 그리고 그 가치는 숫자로 환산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스타일 에이아이가 추구해야 할 미래 또한 그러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회의실에는 잠시 정적이 흘렀다. 그때 회의실 문이 열리고 박진우 변호사가 들어섰다. 그의 손에는 두툼한 서류 뭉치가 들려 있었다. 최민준의 얼굴에 당혹감이 스쳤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한지수 씨의 법률 대리인 박진우입니다. 지금부터 최민준 상무의 그간의 불법적인 행위에 대한 증거 자료를 공개하겠습니다. 박 변호사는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최민준의 횡령, 배임, 협력업체와의 불공정 거래, 심지어 주가 조작 시도 정황까지 담긴 구체적인 증거들을 조목조목 폭로하기 시작했다. 녹취록, 내부 고발자의 상세한 진술서, 교묘하게 조작된 회계장부의 원본, 비밀 계약서들이 스크린에 차례로 나타났다. 최민준의 얼굴은 하얗게 질려갔고 그는 거칠게 소리쳤다. 거짓말! 전부 다 조작된 거야. 저 여자가 나를 모함하는 거라고. 하지만 그의 발악은 공허한 메아리일 뿐이었다. 이사들은 충격과 배신감에 휩싸였다. 한때 그들이 신뢰했던 최민준의 가면 뒤에 숨겨진 추악한 민낯이 적나라하게 드러난 순간이었다. 전세는 극적으로 역전되었다. 모든 것이 밝혀지자 최민준은 회의실 한가운데 고립된 섬처럼 초라해 보였다. 이사들은 만장일치로 그의 해임안을 가결했고 동시에 한지수에게 임시 대표직을 맡아 회사를 정상화해 줄 것을 요청했다.
지수는 자신에게 쏟아지는 시선 속에서 할머니가 남긴 무거운 유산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달았다. 그것은 단순한 부와 지위가 아니었다. 그것은 변화를 만들 수 있는 힘이자 더 나은 세상을 향한 책임감이었다. 몇 달 후 스타일 에이아이는 눈에 띄게 달라져 있었다. 임시 대표가 된 한지수는 가장 먼저 인간 중심의 기업 문화를 만드는 데 힘썼다. 비효율적인 야근 문화는 사라졌고 직원들의 복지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도입되었다. 성과평가는 투명하고 공정하게 이루어졌으며 능력 있는 젊은 인재들이 적극적으로 발탁되었다. 김민아는 그 재능을 인정받아 디자인 총괄팀장이라는 중책을 맡게 되었다. 회사 로비에는 지수가 직접 수놓은 대형 자수 작품이 걸렸는데 그 작품의 제목은 조화와 상생이었다. 지수의 리더십 아래 스타일 에이아이는 전통 공예와 첨단 기술을 접목한 혁신적인 제품과 서비스를 선보이기 시작했다. 에이아이가 개인의 취향과 스토리를 분석하여 맞춤형 자수 디자인을 제안하면 숙련된 장인들이 이를 손수 제작하여 세상에 단 하나뿐인 제품을 만들어내는 서비스는 국내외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다. 또한 K자수를 엔에프티 아트로 발행하고 유명 전통 장인들과의 콜라보레이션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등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새로운 시도들이 이어졌다. 회사의 매출은 이전보다 훨씬 건강하게 성장했고 직원들의 얼굴에는 웃음과 활기가 넘쳤다. 북촌의 수연당 역시 새로운 모습으로 태어났다. 단순한 공방을 넘어 젊은 장인들을 위한 교육 공간이자 일반인들이 전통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복합 문화 허브로 발전한 것이다. 주말이면 수연당 마당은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젊은이들과 외국인 관광객들로 북적였다. 지수는 그곳에서 여전히 바늘을 놓았지만 이제 그녀 곁에는 함께 꿈을 꾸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일 년 후 스타일 에이아이는 가장 일하고 싶은 기업, 가장 창의적인 기업 중 하나로 손꼽히게 되었다. 어느 화창한 봄날 지수는 수연당 댓돌에 앉아 젊은 후배 디자이너들과 함께 웃으며 자수를 놓고 있었다. 그녀의 얼굴에는 평온함과 자신감이 가득했다. 간간이 불어오는 봄바람에 실려오는 매화 향기가 코끝을 간지럽혔다. 창밖으로는 활기 넘치는 북촌의 골목길 풍경과 저 멀리 햇살 아래 반짝이는 스타일 에이아이 본사 건물이 한 폭의 그림처럼 조화롭게 어우러져 보였다. 지수는 문득 할머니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지수야, 네 그 작은 바늘 끝에서 피어나는 마음결이